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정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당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다윗 여호와께 죄를 범죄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하기를 어떻게 하겠으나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이렇게 마무리했었죠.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말입니다. 음, 어, 하나님은 다윗의 행위를 악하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어, 일 절 말씀에서처럼 나단 선지자를 이 다윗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나단은 찾아가, 나단은 다윗에게 가서 한 이야기를 하는데 비유를 듭니다. 어, 이 비유에 등장하는 인물이 세 사람인데요. 어, 부자와 가난한 사람, 그리고 어, 부자의 집에 찾아온 손님입니다.
부자는 양과 소를 매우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이 가난한 사람은 암양 하나, 한 마리 외에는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암양은 가축보다도 같이 그 자, 자식과 함께 자라, 먹고 자라고 생활했기 때문에 그에게는 딸과 같은 그런 존재였는데요. 부자가 손님에게 찾아, 어, 어느 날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부자는 그 손님을 대접하려고 하는데 부자가 가지고 있는 양과 소로 대접하기보다는 이 가난한 자의 암양을 빼앗아 이 손님을 어, 대접을 했습니다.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듣고 불같이 화를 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자는 죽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다윗은 또한 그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전혀 없었고 그런 일을 저질렀으니 이 어린 암양을 네 배로 갚아주어야 한다. 율법에 기초하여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어, 다윗은 부족한 사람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왕으로서 모든 것을 다 이룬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를 죽이고 아내를 취한 것에 대해서 이 비유를 들어서 책망을 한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있어서 어, 내게 필요함이 어떤 것이고 어떤 것까지가 내가 필요함이고 어떤 것부터가 욕심인지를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게 필요한 것이 정말 필요함인지 욕심인지 그것으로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것으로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 내가 기뻐하는 것만이라면 내 욕심에서 기인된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또 모든 사람이 기뻐하는 것이면 그것이 어, 필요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통해서 욕심을 내지 아니하였고 아니하여야 하고 또 모두에게 유익이 되어야 하고 모두가 기뻐하는 일들에 우린 열심을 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와 태도는 무엇보다 주신 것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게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 또 만족하는 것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알고 있지요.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채우시는 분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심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맞게 알맞은 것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그것에 감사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때로는 풍족하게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때도 감사하며 자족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자세입니다. 자만해서도 아니 되었고 자랑해서도 아니 됩니다. 풍족할 때 우리는 조심해야죠. 그때 욕심이 더 생겨나는 법입니다. 그로 인해 더 가지기 위한 탐심으로 또 남의 것을 또 남의 것보다 더 가지려고 하는 이 욕구가 바로 욕심이라는 것이죠. 탐심을 피하고 자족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신 것에 만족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나단의 비유의 이야기를 듣고 격분한 그 다윗, 그 다윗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부자가 바로 당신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 욕심과 탐심으로 가득 찬 이가 바로 다윗 당신입니다 말하고 지칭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지 이 나단은 열거합니다. 사울의 손에서 구해주었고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고 또 사울 왕의 나라와 아내들을 주셨고 이스라엘과 유대 족속을 맡겨주셨고 또 정치적으로 볼 때, 또 경제적으로 볼 때, 종교적으로 볼 때 그 어떤 때보다 평안하고 안정을 찾았고 또 부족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더 주었을 텐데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외에는 바로 우리아의 아내를 죽이고 그 아내를 취한 것, 이것을 이야기하죠. 나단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취했던 것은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업신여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다윗의 삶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순종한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고 그런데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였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욕심을 내었습니다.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간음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도 인류의 첫 죄도 바로 이 불순종이었습니다. 먹으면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선악과의 열매를 먹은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죄의 저주를 받았고 이 에덴 동산에서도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풍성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악을 택하는 죄를 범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다윗은 책망하는 그 나단에게 있어서 바로 시인하고 자신의 죄를 시인하고 회개합니다. 어쩌면 왕으로서 이런 책망을 받을 때 이렇게 바로 회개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나단을 없앨 수 있습니다. 자신의 그 죄를 감추고 덮고 속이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다윗은 그렇게 했었죠. 이미 우리아를 죽일 때 덮으려 했고 속이려 했고 감추려 했습니다. 그런데 나단의 책망 앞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자신이 지은 죄를 시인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다윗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집에 재앙이 임해서 칼이 다윗의 집을 떠나지 않을 것이고 또 백주의 아내들을 빼앗기는 일이 벌어질 것이다 이야기를 듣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시지만 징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셨지만 이 징계를 통해서 다시는 그 죄에 빠지지 않도록 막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십니다. 우리가 자녀들한테 잘못된 것을 했을 때 혼을 내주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죠. 다시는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지만 다시는 그 죄로 인하여서 다시는 범죄하지 않도록 막기 위함인 것입니다. 징계는 자기 자녀를 죄에서 끌어내시고 거룩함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사랑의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에게 있어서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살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또 만약 우리가 회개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용서를 구하고 돌이키고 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때론 우리 죄로 인해서 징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징계를 통해서 불만불평하기보다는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고 이 징계를 통해서 다시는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다시는 범죄하지 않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임을 알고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이 오늘 내게 주신 이 삶 속에서 만족할 수 있는 것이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이 여러분과 저에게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늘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헛된 마음과 또 육신의 정욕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다시는 그 죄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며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는 그 하나님의 진리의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오늘도 승리하고 오늘도 감사하고 오늘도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고 욕심내지 않도록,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죄를 지은 것이 있다면 온전히 회개하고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하나님의 징계가 사랑, 하나님의 사랑임을 또한 깨닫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께 합당한 자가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과 이 땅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각 가정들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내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